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고 그리고 그 얼굴에 하나님의 빛이 나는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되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어떤 변명도 어떤 핑계도 통하지 않고 필요치 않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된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반응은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즉각적인 순종이 없다면 그것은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적이 없든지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무식함으로 용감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순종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 한 사람이라 할 것 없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막을 짓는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21절을 보시면요, 마음이 감동된 자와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동참합니다. 22절에 보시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동참하고 있고요. 25절에 보시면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 동참합니다. 26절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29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가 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자원함으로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증거인 것이죠. 완전한 자유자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자유도 우리에게 있고 참여하지 않을 자유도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하는 교회의 사역 역시 우리는 자유함으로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강제적으로 의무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한다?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집사니까 이만큼 하고 권사니까 이만큼 하고 장로니까 이만큼 해야 된다? 그럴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중에는 자원함으로가 아닌 강제적으로 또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의무적으로 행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자원함으로 봉사하고 자원함으로 헌신하고 자원함으로 섬기는, 그리하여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0절부터 이제 36장 1절까지는요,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 택하신 특별한 두 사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0절에는 유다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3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아멘. 여기 지명하여 부르신 브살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32절에 보시면요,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금을 녹이는 법부터 시작해서요, 금을 부어서 뭔가를 만드는 법, 또는 금과 다른 금속을 혼합하는 기술이라든지 금박을 입히는 그런 법이라든지 금실을 만드는 법이라든지 금이나 은이나 놋, 즉 금속을 가지고 할 수 있는 모든 기술들을 고안한 거예요. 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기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33절에 보시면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들을 이 브살렐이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쭉 살펴봤습니다만 거기 보시면 그 촛대에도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어요. 촛대도 그 뭡니까 아몬드 꽃처럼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꽃을 거기 정교하게 수를 넣어야 되고, 또 꽃잎도 만들어야 되고, 그런 모든 일들을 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이제 모세의 말을 듣고 자기가 고안해낸 거예요. 아, 이걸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모세가 저 한 얘기대로 이걸 하기 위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일들을 진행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고안해낸 겁니다. 자기가 일들을 어떻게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스스로 고안해낸 것이에요. 34절에 보시면요, 또 한 사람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우리 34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아멘. 35절에 보시면 이 오홀리압에게도 지혜로운 마음을 충만하게 하셨고 조각하는 일, 또 세공하는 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 이 배의 실을 가지고 성막에 그 천을 짜면서 거기에 어떻게 해야 그 천사의 모습이 이렇게, 그룹의 모습이 이렇게 천사의 모습을 거기다 이렇게 수를 놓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고안하게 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성막을 짓기 위한 구체적인 모양과 방법과 문양까지라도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 이것을 실제 실물로 만들어낸 사람들이 바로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성막을 짓는 일에 총감독이 되었고 기술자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일을 실제로 그대로 실행해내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두 사람이 성막을 짓는 모든 일을 다 한 것은 아니죠. 36장 1절에 보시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 외에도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동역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을 붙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교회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워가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교회되게 하셨고 그리고 교회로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이 신비한 사건을 에베소서 2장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에베소서 2장 20절, 21절, 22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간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 자신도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가 되어지는 것처럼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연합해서 한 공동체를 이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그것으로 섬기면서 한 몸을 이뤄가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자원하여서 여러 가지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마음이 원하는 자, 마음이 슬기로운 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모두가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큰 헌신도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감당할 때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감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성막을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혜와 지식과 총명함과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습니다.
결국 사람을 세우는 일부터 그 일들을 실행하는 일까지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사역을 감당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